제가 요즘 가보고 싶은 곳이요? 제주도, 발리, 파리. 너무 많죠. 아빠요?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관심 있는 거요. 골프, 자전거, 사진, 기타, 낚시. 집사람이요? 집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이는 없습니다. 가족일지라도. 오늘 가족끼리 물어보세요.
우리 가족은 서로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관심 있는 것만 생각하며 가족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나요? 서로 말을 하지 않고 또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가족 간에도 갈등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은 가족 간의 대화를 잘하고 있나요? 이천십팔 년 자료에 따르면 거의 매일 자녀와 대화하는 부모는 오이시디 평균 칠십 퍼센트인데 비해 우리나라는 오십삼 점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하루 스물네 시간 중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은 불과 십삼 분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진정한 대화를 하지 못하는 까닭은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도 부족하지만 서로에 대해 관심이 없거나 할 말이 없어 대화를 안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혹시 부모님이 바쁘고 힘들다고 해서 또 내가 얘기해도 어차피 우리 아이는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대화를 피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밥을 잘 먹지 않는다고 해서 자꾸 울고 떼쓴다고 해서 아이에게 협박하는 듯한 말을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또, 너는 왜 형처럼 못하니?
식의 형제와 비교하는 말 또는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엄마가 방금 뭐랬어?
라고 하는 말은 아이를 더 주눅들게 합니다. 따라서 서로의 마음을 전하며 친밀감을 높일 수 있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가족 간의 친밀감이 느껴지는 진정한 대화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가족과 함께 식사를 같이 하거나 같은 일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다 보면 서로 이해하게 되고 관심도 생기면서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또 세대 차이, 문화적 차이로 인해 생기는 오해를 풀고 서로에 대한 공감을 통해 대화의 끈을 이어보세요. 같은 말이라도 자녀가 훈계나 지시로 느껴지지 않도록 자녀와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를 한다면 아이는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가족 간의 친밀감을 높이는 대화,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언제 들어도 부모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말, 꼭 안아주면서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또 대화를 시작할 때 아이를 야 하고 부르기보다는 친밀감을 높여줄 수 있도록 아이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자녀가 힘들어할 때 힘을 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해보자 하며 용기를 북돋아주세요. 행복한 가족의 첫걸음인 대화 지금 시작해보세요.